자, 이렇게 류현진 선수의 참 오랜만에 또 돌아온 모습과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. 궁금했던 이야기도 많았고, 네.
아, 네. 네, 궁금했던 건 다 풀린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아, 예.
그러니까 결국은 그거죠. 예, qualifying offer를 왜 받아들였나?
예.
자신감. 예, 내년에 대한 자신감.
그렇죠. 예.
네.
아, 그리고 뭐 우리 정세민 아나운서가 참 메이저리그 투나잇 엠씨답게 또 좋은 질문들 많이 해줬어요.
그럼요. 네.
네.
저희의 일선발 에이스거든요.
<laughs> 네.
예, 확실히 예, 안방마님다운 날카로운 질문들이 있었어요.
네. 그렇습니다. 정세민 아나운서도 현장에서 참 많은 또, 어, 이야기들을 좀 주고받았는데, 어우, 인, 와, 어마어마하네요.
어우, 네. 팬분들도 많이 오셨네요.
역시 이 류현진 선수의 인기는 대단합니다.
아, 네. 네.
자, 지금 입국장 밖에서 지금, 어, 차량 탑승 전에도 아, 팬들의 또, 어, 사인, 또 이런 만남을 또 갖고 있어요.
네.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류현진 선수가 아, 그동안은 뭐 구종 개발, 뭐 여러 가지가 본인의 목표이자 화두였다면 내년에는 한 가지만 남은 것 같아요.
아, 예. 그렇죠. 예.
건강.
그렇죠.
네.
그 건강에 대한 어떤 자신감을 좀 살짝 내비치기도 했던 류현진 선수였는데, 예.
네. 그러니까 이천육 년에 에, 동산고 졸업하고 바로 프로 무대에 뛰어들어서 데뷔 첫 해 트리플 크라운을 차지했죠.
음. 예. 어.
어, 그리고 나서 열두 시즌이 지난 겁니다.
그렇죠.
예, 열세 시즌이네요.
아, 그렇네요.
네. 그 사이에 정말 이제 완성도는 정점에 이뤘다고 보고요.
네.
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역시 이제 건강.
음. 자, 건강. 아, 그리고 또 저희가 기대했던 그 그림, 배지현 아나운서의 입장이 또 나왔었고, 함께 얘기해 또 어떤 내년의 어떤 건강이라던가 좋은 미래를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<laughs> 네. 아우, 네. 기다리고 계셨던 팬분들이 네, 보람이 있겠네요.
네. 정말요.
네.
자, 그 보람, 네, 정말 기다림의 대가로 지금 류현진 선수와의 만남을 갖고 있는 팬들입니다. 어, 월드 시리즈에서 공을 던진 투수예요. 네.
그럼요.
<laughs>
네. 아, 이 저지를 갖고 오신 분도 계시고요.
그렇죠.
네.
아.
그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기준이 있습니다.
예. 음.
많은 선수들이요.
예, 예.
준비 안 한 뭐 예를 들어서 어 지나간다?
어.
뭐 예를 들어서 에이포지 하나 꺼내서 사인한다거나 그런 거 안 해줘요.
아, 아. 그쵸.
예.
네.
자, 정식 어떤 뭐랄까요?
준비를 해가셔야 돼요.
옷이나, 예, 공이나 예, 펜까지도.
네. 네네.
자, 선수들의 어떤 그런 또, 어, 팬과의 그런 만남이 사실은 참 중요한 거고, 네. 아, 참 다 정말 다 해줄 생각입니다.
<laughs> 그렇네요.
네, 천천히 잘, 예, 해준다고 다 해준다고 했는데, 예.
네네. 자, 이제 뭐, 아, 홀가분하게, 예, 좀 휴식을 취하고 선수들이 의외로 빨리 또 내년 시즌 위한 훈련을 시작을 하거든요.
그렇죠. 네. 네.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뭐 시간이 아주 많지는 않을 겁니다.
네. 음흠. 아, 또 재밌었던 건 이 한화 이글스에 대한 애정이 또 듬뿍 나왔어요.
네네. 아하. 네. 네, 류현진 선수의 바람처럼 뭐 가을 야구를 길게 하지는 못했는데 이게 십일 년 만에 가을 야구에 갔잖아요.
음. 네. 그렇죠.
네.
자, 이제 또 팬들과의 만남을 갖고, 자, 이제 또 이동을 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 아, 참 오랜만에 돌아온, 네, 한국은 또 다시 쌀쌀한 날씨가 됐고, 네.
네네.
오랜 비행 끝에 좀 뭐 피곤했을 법도 한데 참 어떤 인터뷰들에 대한 내용들도 굉장히 좋았고요.
어, 그렇습니다.
역시, 예.
네. 어, 예, 참 생각보다는 예상보다는 상당히 긴 인터뷰였어요.
그렇죠. 네. 아, 참 국내 어떤 언론들의 여러 가지 좀 질문들도 많이 있었고, 어, 아, 이제 참 기다리던, 예, 돌아와서 한국으로 어, 마지막 순간까지도 팬들과의 만남을 갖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
아유, 맞네요.
네. <laughs> 참 이런 대목에서 정말, 어, 류현진 같은 선수를 볼 수 있다라는 것, 빅리그에서 어, 참 좋은 어떤, 어, 대단한 또 시대인 것도 같고, 네,
네. 그쵸. 에, 뭐 박찬호 선수의 시대도 있었고, 에, 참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오르는 선발 투수를 본다는 것 자체가 제가 뭐 지금 이 직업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에, 한 명의 야구 팬으로서의 상당히 행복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
그렇죠. 네, 어, 그렇죠.
네.
어, 이렇게 내년에는 더 좋은 기억들, 기록들을 어, 만들어주기를 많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네.